오늘 이 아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백사십사 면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아멘. 어, 예전에 그 케임브리지 대학교에서 한 수업에 내려오는 유명한 일화가 있다고 합니다. 어느 날 한 교수님은 학생들에게 한 시험 문제를 냈다고 하죠. 어떤 문제인고 하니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나오는 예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꾼 그 기적에 대해 논하는 문제가 나왔다고 합니다. 어, 여러분이라면 오늘 본문에 대해서 어떤 답변을 작성하겠습니까? 학생들은 저마다 부지런히 자신이 생각하는 바를 다양한 관점에서 열심히 적었다고 합니다. 한 학생을 제외하고요. 이 학생은 끝까지 어떤 뭐 글을 적는다든지 하지 않고 저마다 이 그 시험이 끝나기 직전까지 먼 곳을 계속해서 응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선 이 종료 직전에 한 문장만 적고 그대로 나갔다고 합니다. 어떤 문장인고 하니 물이 그 주인을 만나니 그 얼굴이 붉어졌더라. 이 한 문장을 제외하고 작성하고는 그대로 나갔다고 합니다. 물이 그 주인을 만나니 그 얼굴이 붉어졌더라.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이 이야기는 출처를 정확하게 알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 본문에 대한 묵상과 그것에 대한 시적인 고백이 우리로 하여금 감탄을 자아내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은 바로 이 해당 구절의 해당 이야기의 배경이 되는 본문입니다. 이것은 요한복음에 등장하는 일곱 표적 중 첫 번째 표적에 해당됩니다. 갈릴리 가나에 결혼식이 있었습니다. 가나는 이 예수님이 살고 계시던 이 갈릴리, 이 나사렛에서 약 한 오 킬로미터에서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그리 멀지 않은 작은 마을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먼저 거기에 계시고 예수님과 제자들이 그곳에 초청을 받습니다. 마리아가 아마 거기서 행사를 돕는 것을 보니 아마 추측하기로 아마 가까운 친척의 결혼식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 두 사람이 하나가 되는 아름답고 소중한 순간, 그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당시에는 이 결혼식을 이 잔치를 포함해서 일주일간 진행이 되었는데 혼주는 그 시간 동안 충분히 이 포도주를 대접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포도주는 이 사람들의 흥을 돋우기 때문에 어쩌면 이 포도주는 잔치에 있어서는 생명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포도주가 없는 잔치는 상상할 수도 없는 상황. 그런데 이 포도주가 떨어졌다니 머지않아 이 잔치는 파국으로 치닫게 될 것입니다. 그때 이 마리아는 예수님께 말합니다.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이 말은 무슨 말씀일까? 먼저 일 차적으로는 이 상황에 대한 설명이겠지요. 그리고 이 차적으로는 숨은 의미는 어떻게든 이 상황을 도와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예수님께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참 어려운 말씀입니다. 간절히 구하는 이 어머니의 요청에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사실은 우리가 알던 예수님의 모습과 조금 다소 달라 보입니다. 그래서 원어를 다시 한 번 더 꼼꼼히 살펴보았는데 어떤 그 언어에서 차이에서 나오는 이 톤의 차이만 있을 뿐 사실 의미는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이것은 나의 일이 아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사실 이 정도 부탁이면 그 즉시 요청을 들어주실 법도 한데 언뜻 매정해 보이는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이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또한 때로는 그렇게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을 만나곤 합니다. 우리의 인생 중 주님의 개입이 간절히 필요할 때, 그때 한없이 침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기도 하고, 또 때로는 내 삶의 동력이 떨어졌을 상황에 때로는 내 삶을 외면하시는 것 같은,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는 것 같은 하나님을 만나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이 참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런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되는가? 왜 나의 이 애타는 기도에 하나님은 침묵하시는가? 오늘 본문을 한꺼풀 벗겨보면 그것을 본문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나의 때와 하나님의 때가 다르기 때문이라고. 내 때가 이르지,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여기에서 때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카이로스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물리적인 시간, 즉 크로노스와 구분됩니다. 인간사에 구속되지 않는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 우리 인간의 많은 고민은 바로 이 나의 때와 하나님의 때가 다를 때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간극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오늘 이 마리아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바를 구하고자 합니다. 먼저 이 주님, 이 예수님의 말씀 앞에 마리아는 어떻게 나아가는가? 자, 오늘 우리 말씀 함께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아멘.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먼저 첫 번째, 마리아는 기다립니다. 언제까지요? 말씀하실 때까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할 뿐 그 이전 상황에 대해서는 그 어떤 말씀도 하지 않습니다. 어떤 말씀을 하시든 그 말씀을 기다리라는 것이지요. 나의 때와 하나님의 때가 다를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기다림입니다. 바꿔 표현하면 기다림은 나의 때를 하나님의 때에 맞추는 방법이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또 바꿔 표현하면 더 다르게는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는 것이다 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 왜냐하면 말씀이 회복의 시작이기 때문에. 아브라함도 아들을 바치기 전 제삼 일의 시간을 기다렸던 것처럼, 그리고 모세가 홍해가 갈라지기 전 밤새도록 기다렸던 것처럼 앞서지 않고 기다렸다.
그리고 둘째, 이 마리아는 자신을 내려놓았습니다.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말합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마리아는 그 기다림에 있어서 또 말씀을 구함에 있어서 자신의 뜻과 계획을 정해놓지 않았습니다. 어떠한 가정이나 경우의 수 혹은 내가 따라갈 수 있는 어떠한 범위를 설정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신다면이 아닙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지 않는다면도 아닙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어떤 말씀이라도 그것이 주님의 말씀이라면, 그것이 나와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라면 그 어떤 것이든 좋다라고 하는 태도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보통 교회에서는 송구영신 예배 때 말씀 뽑기를 하지요. 이 한 해 동안 품고 어, 살아가야 할 말씀을 하나님께 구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교회는 모두 같은 말씀으로 우리가 했습니다만, 보통 이제 교회들마다는 제각각의 말, 다양한 말씀들이 담긴 이 바구니를 가지고 그 중에 하나씩을 뽑으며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인가 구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의 섭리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저희 교역자들이 종종 겪는 일이 있습니다. 가령 한 분이 간절히 기도하며 그 앞에 와서 바구니 속 말씀을 뽑습니다. 그리고 그냥 지나가시면 되는데 그것을 살짝 밑으로 보시고 어떤 말씀인지 확인합니다. 그리고서는 조용히 다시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다시 기도하고 다시 뽑습니다. 언제까지요? 내가 원하는 말씀이 나올 때까지. 그리고 내 뒷사람의 인내심이 허락할 때까지 말이지요. 비록 이것은 하나의 단순한 현상이지만 비록 이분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우리 또한 그렇지 않습니까? 기도하면서 이미 내 뜻과 계획은 정해져 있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들어주시기를 구하지 않습니까? 목적과 방법, 사실 그 계획까지 이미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그 모든 가능성을 열어둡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무슨 말씀을 하실 줄 알고 그 어떠한 말씀이라도 괜찮다. 참 대단한 믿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 마리아의 믿음은 행동하는 믿음이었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에 이어지는 그대로 하라 하는 이것. 이것저것 재고 따지지 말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이라면 그대로 행동하라 라고 하는 믿음입니다. 결국 이 믿음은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그것이 믿음이지요. 이것은 어떠한 뜬구름 잡는 소리도 아니고 큰 소리로 드러내며 기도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인격적인 관계, 그것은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으며 그 말씀에 우리는 얼마나 신뢰하며 얼마만큼 우리의 삶 속에 그것들을 살아내고 있는가.
오늘 이 다급하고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 이 하인들을 향한 마리아의 마음은, 이 마리아의 말은 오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만듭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그리고 결국은 그때가 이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말씀합니다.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 사실 당시 그곳에는 이 유대인의 정결 예식에 쓰이는 돌 항아리 여섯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 유대인의 율법에 따라서 식사 전에 손을 닦고요. 그리고 그 물로 그 쓰이는 용기들을 닦는 그런 물입니다. 그것을 담아두는 돌 항아리였던 거죠. 아, 이 항아리가 보통은 한 백 리터 정도 들어가는 그런 적당한 규모의 꽤 큰 이 항아리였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명령은 단순합니다. 물을 채우라. 그리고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그런데 한번 이 하인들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이 마리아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의 명령을 들었습니다. 아니, 지금 우리는 포도주가 필요한 상황인데 아마 이런 마음 들지 않았을까요? 이게 지금 뭐하고 있는 짓인가 싶었을 것 같습니다. 이 백 리터나 되는 물을 채우면서 무슨 생각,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 그런데 이 중요한 것은 이 상황에 대해서 성경은 다른 어떠한 추가 기록이 없습니다. 가령 의심을 했더라, 다른 일을 했더라, 거절했더라, 귀찮았더라, 일체의 어떤 기록이 없습니다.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그리고요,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하인들은 그저 묵묵히 마리아가 시킨 대로 그대로 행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참 무슨 믿음인지 그냥 채우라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 하인들은 아귀까지 그 끝까지 가득 채웁니다. 그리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구 절 말씀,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물이 포도주로 변한 놀라운 역사는 다른 사람들에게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오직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행하라고 말한 마리아와 그것을 말씀대로 살아낸 하인들에게 허락되었습니다. 그들은 알았습니다. 누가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는지, 누가 이 파국으로 치닫을 잔치를 지켜냈는지, 누가 사람들에게 끝까지 기쁨을 주었는지 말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의 열매는 다른 사람들에게 허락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살아내는 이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증거합니다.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그리고 성경은 이어서 말합니다. 십일 절 말씀, 오늘 말씀 마지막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함께 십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오늘 이 가나 혼인잔치를 통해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마치 물이 그 주인을 만나고 붉어진 것처럼 제자들이 그 인생의 주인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믿음의 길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살아계신 주님을 만났었던 때는 언제입니까? 우리가 주님을 알던 주님을 넘어서서 내가 주님을 믿게 된 때는 언제입니까? 저는 얼마 전 평생 처음으로 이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한 분을 만났습니다. 그분은 평생 동안 참 인생에 여러 가지 우여곡절들이 많았는데 그분과 교제하면서 문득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한없이 하나님을 알게 된 이 순간, 내 인생이 많이 저물어가고 있지만 하나님을 만난 이 순간이 더없이 기쁘고 행복하다고, 매주 주님의 전을 찾으면서 마음의 위로를 느낀다라고 하는 이 말씀, 이 교제를 나누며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셔서 참 다행이다. 그리고 그분의 삶을 제 삶에 비추어 보며 또 그 마음 또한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셔서 참 우리 인생 다행이었다. 험난한 인생 속 때로 우리의 인생은 또한 파국으로 치닫을 상황도 있었고 때로는 어렵고 힘겨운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이렇게 지켜주시는 주님이 계셔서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다. 우리의 인생의 잔치가 저물어갈 때, 때로는 인생이 그렇게 메말라갈 때 그 자리에 주님이 계셔서 참 다행이다. 혹 이곳에 그렇게 오늘의 상황처럼 인생의 위기 가운데 놓인 분 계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그러니 참고 기다리십시오. 그분이 말씀하실 때까지. 그리고 그 말씀을 주신다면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든지 그대로 살아내십시오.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은 말씀하신 대로 채우고 떠다 준 하인들만 누릴 수 있는 복입니다. 말씀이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삶으로 피어내는 가운데 끝까지 좋은 포도주로 우리의 삶을 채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상황, 이 마리아의 간구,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나이다 하는 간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내어놓을 간구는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마리아 이야기처럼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했던 이 마리아의 믿음이 오늘 우리의 믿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믿음, 그리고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그것들을 내가 내 생각으로 재단하지 않고 열어둘 수 있는 용기, 그리고 그것을 내 삶 속에서 이 악물고 살아낼 수 있는 마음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 같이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새벽도 또 주 앞에 나와서 하루의 첫 시간 주님과 함께하게 하시니 주님 참 감사합니다.